서는 대전 코레일의 선발 라인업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김찬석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김성동 골키퍼
하지 않기 위해서는 김해 입장에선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팀입니다.
예.
직전 장면처럼 조향기 선수가 수비를 끌고 이 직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고요.
네.
사실 지난 이 올 시즌의 맞대결 양팀의 어떤 경기를 보면은 3대 0으로 당시 김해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어떤 기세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도달이 되고 나서 그 다음 어떤 상황들을 노려봐야 되는데 사실 최근 경기들에서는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김해가. 네, 결국은 이제 파이널 서드에서 세밀하게 김해도 역시나 헤더 득점이 7골이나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끊었습니다. 다시 내려오면서 빼앗아냅니다. 조용준.
자, 일단은
대전 입장에서는 상당히 현명한 파울들이 나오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사실 지금 이 파울을 허용한 위치도 굉장히 거리가 꽤나 멀고 또 중앙 쪽이기 때문에 뭔가 만들기에는 쉽지가 않은 그런 위치거든요.
그렇군요.
다만 결정적인 어떤 크로스나 만드는 장면들은 우측에서 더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네, 지금도 후반 초반에 이강욱 선수의 움직임.
왼쪽 연결이 됐습니다. 크로스 올라옵니다.
아, 네.
잡아냅니다.
자, 이런 부분이 이으뜸 선수에게 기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네, 지금처럼 이유찬 선수만큼 더 높은 위치로 올라가진 않아도 공을 확실하게 잡았을 때에는 공간에 이제 적재적소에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선수거든요.
예.
자, 지금도 조향기 선수의 움직임을 잘 봤었고요.
자, 이런 크로스가 조금 더 많이 나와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후반기로 득점이 좀 필요하단 말이죠.
네.
자, 조용준 돌파합니다.
자, 좋은데요?
왼쪽. 다시 해받고 슈팅!
아!
막아냅니다.
지금도 확실히 후반전 들어와서는 조용준 선수가 개인 드리블 돌파로 공간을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도 크로스는 좋았습니다만 살짝 길었고요.
자, 뒤엉켜 넘어졌던 이강욱도 쇄도를 이어가 봤습니다. 자, 높게 들어올리고 있는 김성동. 대전의 골킥 이어갑니다.
자, 대전의 경우에는 이 송경환 선수가 후반전 들어와서는 중앙으로 들어오는 움직임을 사실 많이 가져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앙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측면으로 조금 더 넓게 벌리는 그런 장면들이 후반전 들어와서 늘어나고.
헤더 받아놓고 머리로 다시 한번 골키퍼에게 전달.
아, 터치 후 헤더? 아하! 아, 이게 헤더가 되지 못하고 패스가 되면서 상대에게 또 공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흐름은 살아 있었는데요.
네, 여기서 넘겨 했는데 장현우 선수가 또 침착하게 또 어느새 따라와 있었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저기서 이제 패스를 할 생각을 하는 건 정말 침착한데요.
네.
멈칫 왼발 반대편 정보민 펀칭!
기회인데요. 정우민! 와!
자, 다시 한번 등을 집니다. 뒤로 내줬고 세컨 볼 따냈어요. 여재율입니다. 띄웠고 왼쪽에 비어있습니다.
자, 붙였어요.
저 지금 이거는 아하!
이슬찬.
대전의 경우에도 이제 전반전보다 이제 후반전 득점이 더 많은 팀이거든요.
자, 전보민에게 한번 기회가 왔는데요. 그렇군요.
네. 사실 이 지난 경기 김해가 무득점을 기록한 것도 그 전까지는 17경기 동안 연속 득점을 이 무승부는 오늘 경기 양팀 모두에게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맞습니다. 자, 선두권이 좀 요동치고 있는 이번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두 팀. 전방 길게.
투톱으로 또 공격을 하게 되고요.
예. 자, 전보민입니다. 왼쪽 열어줍니다. 바로 올립니다. 펀칭.
오!
5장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고 모두 공격적인 카드로 기용을 했습니다.
네.
높게 떠 있습니다. 연결이 됐고 우측면 뒷공간을 지켜내고 있는 장현수. 멀리 보내고 있습니다. 김성동. 자, 다시 갑니다. 김해 공격 찬스. 우측 이어집니다. 잡아놓고 설현진 내줬고 박스 cutback 전보민.
아, 막았어요!
아하! 자, 그리고 두 번째 찬스도 있었는데 전보민의 cutback을 다시 막아냈어요.
네.
전북과의 경기에서 추가 시간에만 두 골을 또 넣은 바도 있습니다.
아, 네. 어떻게 보면 상위권 경쟁을 해야 되는 팀이에요.
입니다. 몸싸움 장현수가 이겼어요.
아하, 네. 사실 지금 이 에너지가 더 많이 남아있는 선수 설현진 선수거든요.
네. 자, 오늘 동시간대 4경기가 치러지고 있고요. 울산과 강릉 경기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펼쳐 전보민 선수가 아직까지 공격 포인트는 없습니다만.